너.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나 빠질게. 잠깐 빠질게. 좀 존나 꼬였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떴다.
겐지 돈다.
위도 정면 2층. 나 방벽 없어, 빠질게.
겐지. 자리야 주방 없어요.
그러니까.
라인 부좋아.
야, 겐지 좀.
겐지 힐 달아나갔어. 겐지 부좋아. 야타 부좋아.
위도 안 보인다. 나 방벽 없어.
나다 필. 보자.
자리 잡다.
아, 이거 흘린다고. 아.
뽕 뺐다. 뽕 뺐다.
자리야 부좋아. 위도 혼자.
나 뒤져.
이도 필, 하나 필.
겐지. 겐지 못 잡아?
어, 나 깐다.
라인
야, 아나 필. 아나 필. 야, 나 잡아줬잖아. 필인데. 아.
자리야 부좋아야. 겐지 부좋아.
오케이, 오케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아, 존나 천천히 잡을 거야.
겐지 머리 위에 있다.
아, 까비.
왼쪽 지붕에 겐지.
걔네 올 때 잡을 거야. 개 아깝다. 겐지 들어가지고.
나 초월 좋아.
거기 라인 헬멧.
에헤,
아, 뒤에 불 있다.
아.
나 죽어.
그래죠. 그래죠.
아니, 씨발 다 죽었어?
아, 겐지 궁에 다 죽었어.
그래죠.
내가 자탄이 문제.
거기 솔 빠짐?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망치 빠지고 쟤네 씨발 망치 했는데.
아이고. 겐지 뚫었어, 겐지 뚫었어.
아, 다 잘렸어.
쟤네 자방 주방 둘 다 없다.
아, 아,
아, 빼야 돼, 빨리 빼야 돼.
아, 뭐야 이게. 아.
아, 이거 안 되는데.
자리야 자방 없다. 자리야, 자리야,
에휴. 이거 2층에서 막아야 되는데 이거 좆됐네. 그러니까 아, 존나 불리한데.
자리야, 자리야 자방 없대요.
뭐야?
아, 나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일 안 돼. 일 안 돼.
아니, 망치 휘두르다가 둘 다 못 막음? 알아서.
그거 방패 반응 속도 느려져가지고 안 돼요 이제.
아, 그래요?
위도우 훅샷.
약간 예전에
현대배. 잠깐만. 나는 밀어줘야 돼. 홍현이 가능했지? 걔 필요 없어.
자리야 주방 없다. 라인 부좋아. 겐지 부좋아.
위도 정면 1층 계단.
자리야 부좋아.
거기 라인
자리야 부좋아. 라인 힐 주지 마요. 나 이거.
이동호.
위도
없다.
앞으로 계속 가줘야 돼. 앞으로 계속 가줘야 돼. 어, 씨발.
나가면 안 돼.
아.
그니까.
빼야 될 것. 뺄게요.
아니, 씨발. 납치를 당해버려.
왜 서울 있으려나 모르겠네.
아, 쟤네.
야, 몇 개 나왔어? 이거 빼고.
여기 또.
위도 빠졌다.
자리야님
겐지 오른쪽.
자리 뒤로.
조금만 빠져보세요. 라인 부좋아.
겐지 위에.
남동이 한번 가자. 야, 필생이가 반병 줘요.
자리야 주방 없다.
가자, 좋아.
할게요.
예. 아, 너무 아프다.
겐지 안.
야, 맛있다. 야. 야, 좋아. 됐어.
<laughs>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어.
아, 오케이.
아,
야. 회장님. 모든 의미 다 당겼지.
라인님 뒤로 길 안 돼.
어. 야,
자리
겐지
아, 야, 튕길렸는데.
다리야.
아, 무슨 맞았어. 아.
자리 간다. 겐지 뒤에.
맥클필.
나이스. 겐지 겐지.
야, 씨발, 나 이만.
나이스 나이스.
야, 수호야. 고정 안 하냐? 대대야?
아, 뭐.
수호야, 고정 안 하냐?
어?
씨발놈아.
어쩔 씨.
씨발놈아. 아, 스승이, 씨발. 제자한테 밀어줘야지.
당신이 내 스승이야, 그러고도.
야타가 스승이잖아.
아나 후방 2층에 있어요.
내 스승은 고용이밖에 없어.
자리야 주방.
뒤에.
조용, 야.
나 죽어, 야.
와, 이거 안 되겠다. 라인 개피.
갈 데가 없다, 갈 데가 없다.
아,
야타 필.
왜 아니야.
아, 내가 너무 앞에 있었나?
아, 나 비빈다, 나 비빈다. 나노한테 가도 돼. 아, 자, 가지마, 가지마.
겐지한테 물려가지고 내가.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아, 가면 안 된다니까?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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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 아니,
라인 너무.
P7.
<laughs>
7벤에서 5점.
맥크리 머리 안 돼.
이제 바탕 겐지 해야겠다.
그래, 역행 없어.
아, 나 방벽이 없어. 나 방벽이 없어.
뒤로 뺄게요.
아, 방벽 없어. 방벽 살.
네.
아, 여기 맥. 맥 여기 계단에.
아니, 나도 개피, 나 죽었어.
빼야돼, 빼야돼.
오케이.
오케이.
아, 갈까요? 간 다음에 1벤 들고.
트레 뒤
야,
근데 망치 있다,
방심하고.
땅 물린다, 땅 물린다, 땅 물린다, 땅 물린다.
망치 있다, 망치 있다. 야, 망치 있다, 망치 있다.
야타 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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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망치 있어요.
아, 씨발. 조금만. 갈 거면 빨리 가야 돼, 갈 거면 빨리 가야 돼. 우리 통 없어, 통 없어.
아, 지랄.
아, 씨발.
아, 통 없냐. 아, 존나 안 돼, 진짜.
아, 10초만 버텨, 10초만.
어!
아.
아, 5초 남았어. 아.
아니, 왜 상고 좀.
아타 뭐하냐.
아까 왜 힐 안 됐지?
그때 내가 저기 계단에 계속 맥크리 있다 했었어. 그래서 못 나간다고.
계단?
저기 그 heal pack 있는 작은 계단 있잖아요.
아, 왜 목소리 하나도 안 들리냐.
거기에 계속 맥크리 있다고 봐줘야 된다 했는데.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수정님은 잘하왔대요.
5, 4, 3, 2, 1.
야, 왜 겐지냐, 저거?
겐지인 것 같은데.
한조, 한조. 어이구.
한조 어디지?
한조 있지.
겐지 뒤에, 겐지 뒤에.
뒤에 겐지 부조화.
주방자방 다 빠졌어.
뒤에 겐지 아직 있어.
한조 왼쪽?
뒤에 아직 겐지 있어요.
다 죽였어요.
겐지 튕겨내기 없다.
아,
아, 나 부조야.
아, 진짜 녹아.
라이피, 라이피! 라이피인데.
아, 잠깐만.
아니, 내 수가 없어.
계속 정비. 방벽 씌워.
이렇게 돼요.
아, 뭐야, 씨.
아, 나이스. 야, 야타, 야타,
뭐야, 타냐 그건데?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인데?
이속 한번 켜줄게.
아, 나 일대, 나 일대?
이속 정리하러 가요.
겐지, 겐지, 겐지?
위에, 한 줄, 한 줄, 한 줄, 위에, 필.
뒤에 겐지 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줄, 한 줄, 한 줄.
이속 켜줄게, 이속 켜줄게.
필.
믿음을 쳐버려.
아, 존나 아프네.
아니, 화물.
아, 야, 루시오가 도어를 안 붙이냐.
어?
와, 또라이 새끼야, 저거, 진짜.
뭔 말이야, 씨.
아, 아, 뭐해.
아니, 화물.
차, 차, 차.
아니, 화물 안 미냐고.
자, 계속 움직입시다.
안 들어가.
자리야, 주방 없어요. 가방도 없다. 주방, 자방.
아, 한 번. 맞다.
아니, 루시오야.
아, 이게 뭐야.
비트 안 쓰냐. 비트 안 쓰냐. 아, 비트 어떻게 하는데?
아니, 밀었네.
끈기가 제일
아.
내가 없어.
중요하죠.
아니, 업데이트를 왜 안 해? 와, 이거 실화야?
아, 못 내리네.
여기, 와.
아.
야, 2에서 봐.
내리.
한 번 쓰고 한 번 채운 거야, 지금.
아, 머리야.
어, 소름이네, 저거.
아니, 나 바꾼 게 어떡해.
왜 그러는 거야, 루시오야?
지랄.
뭐야, 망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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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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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라인.
여기 막자리.
아, 너무 뻑때리다.
아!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
한쪽 안 잡냐, 루시우야.
어이씨.
무서워.
존나 갈 뻔.
아, 안 나왔는데, 아.
계속 해줄게.
앉아 위에.
앉아, 앉아, 앉아.
머리가 한조, 머리가 한조.
앉아, 가, 앉아.
계단에 자리야
그래, 그래.
아, 야타필, 야타, 야타필.
돌아온다.
잠시만. 야, 괜찮아, 야, 형제 커, 형제 커, 형제 커.
나이스.
한쪽 가.
가자! 자리야 잡으러 가자!
아, 안 해, 씨.
가자. 야, 죽여야 돼, 보여줄게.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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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죽였냐?
지랄, 지랄, 지랄.
와,
야, 안 잡혀! 와, 이게 안 잡혀? 안 잡혀, 안 잡혀. 와, 개.
와, 다 넣었어.
나이스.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아, 라임님이 겐지를 안 눕혔어.
존나 씨,
아,
<laughs>
뚜껑이 다 썰리네.
존나 짜증나네, 진짜.
아이고.
2층에 뭐 있다.
내 못 받는다.
어서 운송하자.
야, 아나 2층 이거.
가자, 가자, 아나님 내려가자.
안 잡혀! 야, 한쪽 붙어 있어!
아, 도망가.
뒤에 라인.
아이고, 모른다.
뭐야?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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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씨발.
아, 라인 때려칠까?
해야 돼. 나 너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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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 뭐하냐. 이거 있어? 아, 야, 나중에 잘래?
끈기가 제일 중요하죠.
어딨어?
할래?
아, 헬로.
나 피가 없는데? 나 피 20이야.
아, 이 새끼들, 씨.
<laughs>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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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죽는다.
아니, 우리 기지 이 새끼들이 먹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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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우리 아나.
아, 아니, 뭐야, 아!
아, 진짜.
아, 피가 없네?
아, 개딸핀데, 씨발.
아, 야, 한두 개 못 잘라. 우리 이렇게 미는 건데, 설마.
돼지 뒤에.
나 피가 아.
아유, 아유, 누가. 잘리, 아, 그만 잘리고, 아, 잠깐만. 한테 뭐야, 이렇게. 와.
아, 쟤 진짜 핵인가?
다 맞아, 씨발.
아, 씨발, 족같네, 진짜.
와, 씨발, 이 새끼.
야, 이거 밀지 마.
아, 얘네 밑에 잘해.
아, 밀지 마, 그만 밀어!
그래, 잘해.
아, 이것도 좀 맞아야 돼.
와, 어, 장난해.
아, 미안. 필터 걸렸어.
아, 미쳤네.
아, 바펴야 돼. 아, 어.
아하.
아,
아, 족같아, 씨발. 한조 때문에 방벽 싸움도 안 돼? 안 그래도 라인 못하는데, 씨발. 존나 3대1로 뚜까 맞으니까 족같네.